약초로 백세입니다. 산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자, 제가 촬영할 오늘 약초입니다. 잎을 한번 뜯어봤습니다. 자, 잎이 이 오리발처럼 생겼죠. 줄기는 이렇게 매끈하게 생겼으며 이 잎은 오리발처럼 이 생긴 생강나무입니다. 잎을 비비거나 가지를 꺾어 향을 맡아보면 이 방향성 정유가 함유되어 생강 냄새가 나고요. 이 따뜻한 성질이며 맛은 맵고 독성은 없습니다. 어린 가지와 나무 껍질을 달여서 혈전치료제로 많이 사용합니다. 봄에 어린 순을 살짝 볶아 그늘에 말려 차로 마시면 카페인이 제로인 작설차가 되고요. 이 은은한 향과 고소한 맛이 어우러져 매혹적인 맛이 나며 이 산속에 숨어있는 진주 보석 같은 약초입니다. 플라보노이드, 케르세틴, 오메가삼, 리놀렌산, 시토스테롤 성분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이 효능 몇 가지 알아보면 이 위점막을 보호하여 소화를 촉진시켜 위장이 건강해지고요. 여성들의 생리 정후, 생리 전 증후군, 생리통, 생리불순, 이 냉증, 갱년기 증상을 크게 개선해줍니다. 뇌혈관의 혈류량을 증가시키고요. 편두통, 신경성 두통, 원인 모를 두통을 완화하여 머리가 맑아집니다. 살짝 말린 이 씨앗을 담금주로 담아 마시면 효과가 탁월합니다. 항산화 작용이 강하여 암세포의 성장과 전이를 억제하는 항암 약초이고요. 이 간암, 유방암 발병률을 낮추어줍니다. 나빠진 간 기능을 회복하여 간이 건강해지고요. 지방간을 제거하며 간염, 간경화, 간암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몸속에 온갖 독을 풀어주는 해독작용이 강한데요. 면역체계가 강화되어 면역세포가 건강해집니다. 이 가래와 기침이 나오는 기관지염, 기관지 천식 치료에 탁월하고요. 폐렴 등 폐질환을 개선하여 폐기능이 향상되어 기관지 호흡기가 건강해집니다. 이 뼈와 근육이 튼튼해지고요. 씨앗을 담금주로 담아 마시면 관절염, 관절 통증을 완화합니다.
혈전 생성을 억제하여 혈관에 흐르는 피가 맑아지는 이 혈전치료제 약초입니다. 심장의 혈액을 많이 공급하여 심혈관 질환을 개선하여 심장이 건강해집니다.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 혈압 조절에 뛰어나고요. 고혈압, 저혈압을 개선하는 이 특효 약초입니다. 말린 장가지 칠십 그램을 달여서 냉장 보관하면서 수시로 물처럼 마시면 좋은 효과를 봅니다. 자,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